서울평생교육봉사단과 함께하는 역사가 쉬워지는 역쉬 두근두근 역사놀이 시간입니다. 그림 자극으로 만나는 역사 인물과 직업 시리즈 7탄 조선의 과학자 장영실. 우리 다 같이 인사하고 시작해요. 바른 자세로 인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나는 영상 한 편을 볼까요? 오늘 주제와 관련 있으니 재미있게 봐주세요.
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정말 흥미로운 대한민국의 누리호. 우리나라의 과학이 얼마나 발달되었는지 느껴지는 순간이에요. 수많은 과학자들이 함께 만들었을 생각을 해보니 과거에는 어떻게 과학이 발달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옛날 조선시대에도 과학자가 있었을까요? 대표적인 조선의 과학자는 장영실이죠. 오늘은 조선의 과학자 장영실을 만나볼게요. 오늘의 학습 목표 1. 조선시대 과학자 장영실과 과학기구에 대하여 알 수 있다. 2. 현대 우리나라의 우수한 과학기술에 대해 살펴본다. 이제부터 집중, 집중! 그림자극 속의 장영실부터 만나러 가겠습니다. 조선의 과학자 장영실.
안녕하세요. 우리는 조선시대의 위대한 발명품들입니다.
나는 앙부일구야. 이 세상에서 해시계를 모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걸? 그러니까 내가 최고의 발명품이지.
나는 자격루라고 해. 물시계라 해가 뜨지 않는 밤에도 시간을 알 수 있지.
난 시간은 물론 날짜도 알 수 있게 해준다고.
나 자격루는 물시계 중에서도 스스로 종까지 울려주고 있지. 우리나라 최초의 자동 로봇이니 내가 최고야.
그럼 우리를 만든 과학자 장영실을 만나서 최고를 가려보자. 어때?
그래, 좋아. 장영실이 어릴 때 살았던 부산으로 가보면 되겠다. 출발!
부산에서 만나자더니 자경루는 왜 아직 안 오지? 어? 지금 만들기에 몰두하고 있는 저 아이가 장영실 맞나?
우와! 드디어 썰매가 완성되었어.
영실아, 또 멋진 걸 만들어냈구나. 지난번에 노비라고 놀린 거 사과하러 왔어. 정말 미안해.
그럼 앞으로 나도 너희랑 놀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남은 나무 토막들로 팽이도 만들어줄 수 있어? 넌 무엇이든 뚝딱 잘 만들잖아.
팽이는 만들어둔 게 많으니 가져가. 내가 생각해둔 활도 있는데 그것도 만들어줄게.
정말? 고마워. 역시 넌 상상한 건 뭐든 잘 만드는구나.
영실이 있느냐? 어제 부탁했던 고장난 농기구는 다 고쳐진 게냐?
예, 어르신. 농사짓기 좋도록 잘 손봐두었지요.
매번 완벽히 해결해주어 고맙다. 나이도 어린데 솜씨가 보통이 아니구나.
장영실은 신분이 낮지만 관찰력이 뛰어나고 손재주가 좋아서 인정받았구나. 그나저나 자경루가 오지 않아서 어쩌지? 응? 장영실은 자라서 궁중에서 일했다고 하던데 한양의 궁궐로 가볼까? 다시 출발!
앙부일구는 어디 있지? 아, 여기는 부산이 아니라 한양이잖아. 임금님이 계시는 경복궁인가 봐. 우와, 세종대왕이네.
자네는 늦은 밤까지 안 자고 무얼 관찰하고 있느냐?
그동안 만들었던 것들을 더 편리하게 고치고 있습니다.
1년간 중국으로 유학가서 많이 배워온 모양이구나. 해와 달의 움직임을 기록해서 만든 온천이가 농사짓는 백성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단다. 이번에는 또 어떤 것을 만드는 것이냐?
새로운 물시계를 만들 것입니다. 밤새 물시계를 지켜보며 한 시간마다 종을 치는 사람들의 불편함을 덜어주고자 합니다.
물이 흐르는 양을 지켜보다가 때가 되면 종을 쳐야 하는데 다른 좋은 방법이 있는 것이냐?
세 개의 항아리에 물이 차면 나무 조각이 떠오릅니다. 그것이 구슬을 건드려 저절로 굴러가 인형을 움직이게 하는 겁니다. 사람 대신 인형이 종을 치는 것이지요.
오호라! 그렇다면 스스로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가 되겠구나.
전하께서도 백성들의 편리한 생활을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계시니 저도 전하를 도와 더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영실아, 노력하는 모습이 감동스럽구나. 앞으로 너와 함께 만들어보고 싶은 것이 참으로 많구나.
대단하다. 장영실은 오랜 시간 수많은 과정을 거쳐 여러 가지 발명품을 만든 거구나.
자경루야, 너 여기 있었네.
지금 거란에서 큰 소리가 나고 있어. 무슨 일인지 함께 들어보자.
과인이 만들고자 했던 것들은 장영실이 아니면 도저히 만들 수 없었으니 장영실에게 벼슬을 주도록 하라.
전하, 천한 기생의 소생에게 더 이상의 관직은 어울리지 않사옵니다.
태종께서도 노비의 신분이었던 김인이라는 자에게 호군을 제수하신 적이 있으니 장영실만 안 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주신 벼슬만으로도 노비의 신분을 벗어나게 하셨으니 충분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동안 나의 명에 따라 수많은 것을 만들었으니 그의 공을 높이 사는 바이다.
조정의 많은 대신들이 반대했지만 장영실은 대호군이란 지위까지 올랐대.
우리 둘 말고도 정말 많은 발명품을 만드셨으니 걸맞은 상을 받은 것이라고 생각해.
조선시대로 가서 장영실을 만나보니 모든 발명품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한 것 같아.
최고를 가리기보다는 우리를 정교하게 잘 만들어주신 장영실님께 감사하다고 인사하자.
여러분, 저를 조선의 만능 과학자라고 불러주어 고맙습니다. 저는 그저 백성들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앞으로 제가 만든 혼천의, 자격루, 앙부일구, 측우기 등을 보면서 과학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관찰과 기록을 하면서 노력하면 저보다 더 멋진 과학자가 될 수 있습니다. 친구들, 그림 자극 잘 보았나요? 여러분도 장영실처럼 발명을 해보고 싶은 적 있나요? 혹시 매년 발명의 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국민들에게 발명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기 위해 지정한 날로 장영실의 측우기와 관련이 있어요.
발명의 날은 5월 19일입니다. 왜 5월 19일일까요? 그 이유는 1441년 5월 19일이 측우기를 반포한 날이기 때문이에요. 도대체 측우기가 어떤 발명품이기에 이날을 발명의 날로 정해 기념하는 걸까요? 측우기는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가장 위는 원통 모양의 비를 받는 측우기 본체. 그 아래에는 측우대라는 받침대. 그 옆에는 주척이라고 불리는 자가 있지요. 사람들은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 비에 관심이 많아졌어요. 비의 양에 따라 풍년과 흉년이 결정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종과 그의 아들은 비의 양을 측정하기 위해 고민하다가 측우기를 만들기로 했어요. 왕명을 받은 장영실은 다른 나라보다 200년이나 빨리 측우기를 만들었답니다. 측우기는 왜 둥근 모양일까요? 비가 떨어질 때 측우기 모서리에 각이 있으면 물이 튀어서 비가 덜 들어가거나 더 들어가 정확한 양을 측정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입구 모양이 둥글면 360도 어느 방향에서 빗물이 들어와도 일정하다는 사실을 알아낸 거죠. 그리고 같은 둘레라도 원형으로 된 그릇이 물을 더 많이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측우기를 둥근 모양으로 만들었던 것이에요. 측우기는 알면 알수록 과학적인 발명품이죠. 측우대는 왜 필요했을까요? 그냥 바닥에 측우기를 두고 비를 받으면 안 되나요? 빗물이 바닥에 튀어 통으로 들어가게 되면 빗물의 양이 더 많아집니다. 더욱더 정확한 비의 양을 측정하기 위해 측우대 위에 본체를 올려 비를 받았어요. 측우기는 3단으로 분리가 됩니다. 측우기를 분리할 수 있게 만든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운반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분리하면 휴대하기가 간편하니까요. 두 번째 이유는 비의 양이 적을 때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예요. 긴 통에 비가 조금만 있으면 자를 넣어 비의 양을 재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분리를 하여 정확한 양을 계량한 것입니다. 전국 374곳에 측우기를 설치하니 우리나라 비의 양을 정확히 알 수 있었어요. 측우기가 위대한 발명품인 이유. 첫째, 자를 이용하여 비의 양을 정확히 측정했다는 것. 둘째, 전국 374곳에 설치하여 세계 최초 표준화된 기상 측정이라고 인정받은 것. 셋째, 240년간 강우량을 기록했다는 것. 오랜 세월 강우량을 적어둔 것이 가뭄이나 날씨 예측에 도움이 되었어요.
장영실이 만든 과학기구, 무엇이 더 있나요? 이 거대한 과학기구 이름을 다 같이 읽어볼까요? 간, 의. 혜성이 출현하거나 하늘에 이상한 현상이 일어날 때마다 이것으로 관측을 할 수 있었대요. 장영실은 어릴 때부터 하늘을 관찰하는 걸 좋아했다더니 그래서 훗날 천문을 관측하는 기구들을 많이 만들었나 봐요. 이번에도 하늘을 관찰하는 기구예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혼천의. 혼천의는 태양과 별, 달의 움직임을 관찰할 수 있는 기구예요. 혼천의가 있어서 달력도 만들 수 있었고 농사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대요. 다음은 하천 물의 양을 재어보는 기구예요. 이름을 읽어볼까요? 수표. 길쭉한 이 수표를 하천 물 안에 세워두면 비가 오거나 가뭄일 때 물의 양을 알 수가 있어요. 청계천에도 수표가 있어서 물 높이를 재어볼 수가 있었지요. 세종시대 조선은 시계왕국이었다는 말을 들어봤나요? 지금부터 장영실이 제작한 시계들을 보러 갈까요? 둥근 모양의 해시계 이름을 읽어볼까요? 앙부일구. 앙부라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바로 하늘을 우러르는 가마솥 같다는 뜻이에요. 앙부일구의 일구는 무슨 뜻일까요? 한자인 해일과 그림자 구 두 글자를 합쳤어요. 해시계 이름에 일구라는 글자가 많은 이유는 해의 움직임에 따라 생기는 그림자의 변화로 시간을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해만 있으면 몇 시 몇 분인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이 자주 보는 둥근 시계 안에 시침과 분침이 있듯이 앙부일구 가운데에는 뾰족한 영침이 있어요. 해시계로 시간을 볼 때 영침의 끝이 북쪽을 향하게 두고 보는 거예요. 오목한 반원형 안에는 여러 개의 선이 있는데 영침 바로 옆 세로선을 시각선이라고 해요. 가로선은 절기선이라고 해요. 계절을 자세히 구분해둔 선이지요. 오른쪽 앙부일구 시계가 몇 시를 나타내는 걸까요? 시계의 분침은 오른쪽으로 째깍째깍 움직이듯 해시계의 영침 그림자도 오른쪽으로 조금씩 움직여요. 세로로 그어진 시각선을 보면 15분마다 표시를 해두었어요. 노란색 작은 네모 한 칸이 15분이니 두 칸 지나면 30분이 흐른 거예요.
가장 왼쪽이 5시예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6시, 7시, 8시 이렇게 흐르는 거죠. 잠깐 퀴즈. 낮 12시는 그림자가 어디에 생길까요? 네, 가장 중앙 세로선이 12시 맞았어요. 오른쪽 사진의 해시계는 몇 시에 찍은 사진일까요? 영침 끝부분 그림자가 가리키는 곳의 시간을 읽으면 돼요. 정답은 2시 45분이 되어가네요. 앙부일구 외에도 장영실이 제작한 해시계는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정남일구는 정확히 남쪽을 알려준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현주일구와 천평일구는 휴대용 해시계라 크기가 작은 편이에요. 말을 타고 다니던 시절 말 위에서도 사용할 수 있도록 제작한 것이랍니다. 해가 없을 때는 어떻게 시간을 알 수 있었을까요? 바로 물을 이용했지요. 다음 시계는 자동으로 시간을 알려줘요. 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경루! 자경루는 물의 힘에 의해 자동으로 작동되어 시간에 따라 소리가 저절로 들리는 시계입니다. 스스로 치는 물시계의 자경루는 여러 번의 변화를 거쳐 점차 더 발전하게 되었어요. 우리 영상으로 어떻게 시간을 알려주는지 알아볼까요?
장영실은 항아리의 물을 지구의 자전 속도에 맞춰 긴 통 안으로 흘러가도록 만들었다. 이때 부표에 꽂아둔 잣대가 떠올라 작은 구슬을 건드린다. 구슬은 자동 시보장치 속에 지정된 통로를 지나 아래쪽의 숟가락 장치로 떨어진다. 그 힘으로 문이 열리면 더 큰 구슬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 운동량이 더욱 커진다. 이러한 기계식 증폭 과정을 거친 힘으로 종과 북, 징을 울려 시간을 알릴 수 있도록 만든 자동 시보 물시계다.
영상을 보고 나니 자경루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잘 알겠죠? 자경루와 비슷한 옥루도 있어요. 혼천의와 자경루를 결합한 신기한 과학기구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을 많이 만들어주신 과학자 장영실처럼 오늘날에도 과학자는 우리에겐 없어선 안 될 중요한 직업이에요. 대한민국은 현대의 과학기술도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어요. 요즘 우리나라에서 만든 과학 제품들 몇 가지만 소개해 줄게요.
여러분들 모두 정수기 물을 마셔보셨나요? 더운 여름엔 물에다 얼음을 띄어 마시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로 세계 최초로 얼음 정수기를 만들어낸 대한민국. 미세먼지 걱정이 많은 시대라 생각해낸 제품도 있어요. 스타일러는 장롱 모양 안에 옷을 걸고 작동시키면 흔들리면서 먼지와 세균을 털어주니 위생적인 과학 제품이죠. 다음은 최근 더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온 신제품 로봇입니다. 세계 IT 강국으로 인정받는 우리나라에서 성공한 제품이에요. 음식을 나르는 서빙 로봇을 본 적 있나요? 이제는 집에서도 로봇이 음식을 차려주고 치워주고 설거지까지도 해줄 수 있대요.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혁신적인 기술로 탄생시킨 회전 바퀴를 보여줄게요. 지금까지의 바퀴는 앞뒤로만 구르는 것이어서 불편할 때가 있었어요. 올해 개발된 회전 바퀴는 운전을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게 해준답니다. 신나는 놀이 시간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놀이, 장영실의 과학기구를 찾아라. 장영실이 제작하지 않은 것이 한 개 섞여 있으니 잘 찾아보세요. 정답은 미리 말하지 않기로 약속해요. 하나, 둘, 셋 후에 동시에 정답을 말해야 해요. 1번. 다음 중 장영실의 과학기구가 아닌 것은 몇 번일까요? 장영실의 과학기구 이름까지 떠올려 보면 더 좋겠죠? 3초 후 정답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4번. 4번은 조선의 정평구가 만든 최초의 비행기 기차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2번. 다음 중 장영실의 과학기구가 아닌 것은 몇 번일까요? 여기에서도 과학기구 이름을 떠올려 보세요. 3초 후 정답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2번. 2번은 조선의 정약용이 만든 거중기입니다. 마지막이니 이번에도 집중! 3번. 다음 중 장영실의 과학기구가 아닌 것은 몇 번일까요? 이번에도 과학기구의 이름을 떠올려 보세요. 3초 후 정답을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5번. 5번은 조선의 김정호가 만든 대동여지도입니다. 두 번째 놀이. 조각을 찾아라. 사라진 조각은 어느 것일까요?
1번 문제. 혼천의 퍼즐 중 사라진 조각은 어느 것일까요? 4개의 조각 중 어느 것이 알맞은 조각일까요? 셋 하면 정답을 외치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3번. 혼천의 퍼즐 중 사라진 조각은 3번이었어요. 2번 문제. 측우기 퍼즐 중 사라진 조각은 어느 것일까요? 4개의 조각 중 어느 것이 알맞은 조각일까요? 셋 하면 정답을 외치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1번. 측우기의 퍼즐 중 사라진 조각은 1번이었어요. 3번 문제. 앙부일구 퍼즐 중 사라진 조각은 어느 것일까요? 4개의 조각 중 어느 것이 알맞은 조각일까요? 셋 하면 정답을 외쳐보세요. 하나, 둘, 셋! 정답은 1번. 네, 모두 재미있었나요? 앙부일구의 퍼즐 중 사라진 조각은 1번이었어요. 오늘의 문화유산, 자격루. 독창적이고 섬세한 조선인들의 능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게 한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에요. 마지막 OX 퀴즈 타임. 1번. 장영실은 대신들의 반대로 대호군이라는 지위에는 오르지 못했다. 정답은 아니지요. 많은 대신들의 반대가 있었지만 장영실은 대호군이라는 지위까지 올라갔답니다. 2번. 장영실이 제작한 앙부일구는 자동 물시계다. 정답은 아니지요. 앙부일구는 물시계가 아닌 해시계였어요. 3번. 혼천의 자격루 등은 오랜 시간 많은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졌다. 정답은 오, 맞습니다. 여러분 정말 잘했어요. 역사가 쉬워지는 두근두근 역사놀이, 그림자극으로 만나는 역사 인물과 직업 시리즈 7편 재미있었나요? 모두 열심히 참여해 주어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모두 다 화이팅!